선생님들이 요양보호사시니까 혹시 요양원에서 일해보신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저도 요양원 상당히 많이 가봤거든요. 요양원에 이제 강의하러. 요양원 가보면 두 가지 생각이 있어요. 첫 번째 생각은, 아, 여기 계신 분들이 그냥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셔가지고 돌아가실 날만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라는 그 생각 하나와, 또 하나가, 아, 요양보호 선생님들이 정말 힘들구나 라고 하는 두 가지였어요.
맞아. 예, 그런, 네.
첫 번째 생각은요, 거기 가보면 어르신들이 뭐 특별히 뭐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막 프로그램들을 하는데 그 프로그램들도 뭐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어진 시간에 예, 때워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시간을 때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웃을 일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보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요양보호 선생님이 왜 힘드냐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들은 당연히 더 힘들죠. 근데 여자분들이라고 하셔도 내 몸을 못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일으켰다 세웠다 이게 엄청나게 에너지를 써요.
그래서 저희 때는 막 200분이라는 표현을 써요.
네.
그 정도로 무겁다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힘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움직이면 내 힘이 덜하지만, 그분들이 힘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하려면 내 힘의 2배를 써야 되는 거예요.
늘어져.
그러니까 팔이 아프신 분들 뭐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오래 안 하시고 1년 하다가 6개월 하다가 막 그만두시는 분들 많으시고, 그 정도로 요양보호사라고 하는 직업이 엄청 힘든 직업이에요. 근데 대우는 못 받는 직업. 아직도 보수가 상당히 적은 직업이에요.
보수도 너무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어요. 취업을 하더라도 내가 다양한 분야의 어떤 자격증이 있으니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요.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따세요. 그렇게 하시니까 치매에 안 걸리는 거예요. 치매에 걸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왜 치매에 걸릴까요?
아무 의욕이 네,
무기력, 우울해서, 할 일이 없어서. 뭐 다 맞아요?
머리를 안 썼어.
맞아요. 뇌를 안 써서 그래요. 핵심은 그거예요. 치매는 뇌잖아요, 뇌. 이 뇌를 안 쓰기 때문에 치매에 걸리는 거예요. 선생님들 그거 아시죠? 치매가 이제는 60대 이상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20대도 치매에 걸려요. 이게 현실이 됐어요, 현실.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들부터 머리를 써야 돼요, 머리를. 머리를 쓴다는 게 뭐예요?
뭔가를 배운다는 거예요. 뭔가를 배운다. 머리를 쓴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든지 배우셔야 돼요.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 그게 의무적으로 아니라 내가 좋아서. 이제는 치매가요, 아주 심각한 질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치매 국가 책임제라고, 나라에서 치매를 국가가 책임지겠다라고 해서 선언을 했어요. 그 정도로 치매에 집중을 하거든요. 엄청 심각하니까. 나이가 드실수록 치매 환자들이 많아질까요?
머리를 안
뇌를 안 쓰기 때문에. 핵심이에요, 핵심. 그래서 어르신들이 지금 나이가 드실수록 옛날에는 대가족이어서 같이 살았지만 지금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혼자 사시면 생각을 안 해요. 말도 안 해요. 말한다는 것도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뇌를 쓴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뭐 봐요? TV 봐요. TV를 어떻게 봐요? 멍 때리고 봐요. 멍하고 봐요. 그러니까 뇌가 멍해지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그 삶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뇌가 정지되어 있는 거예요. 뇌세포는 계속 죽어가거든요. 그거와 상관없이. 우리는 20세를 정점으로 해서 뇌세포가 계속 죽어가요. 그런데 뇌를 쓰지 않으니까 이제는 뇌가 제대로 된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매라고 하는 질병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오신 분들은 그래도 그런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이니까 선생님들이 뭔가 내가 해야 할 것을 정하시고요. 꾸준하게 그냥 하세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하시면 선생님들 삶이 점점 풍요로워지실 거예요.